변동성이 조금씩 커져가고 있습니다. 곧 이 지루한 박스권 장세를 끝내고 비트코인이 위쪽으로든 아래쪽으로든 변동성이 커질 것이라는 건 자명한 사실로 보이는데, 그렇다면 지금이 과연 시즌 종료인가, 여기에 관한 의문이 가장 중요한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제 생각은 아직 상승 남았다 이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부자 형님 누님들 반갑습니다. 네, 일단 현물 ETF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중간값 찍고 왔고요. 매도세 줄어들고 나면 매수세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만 여기서 V반등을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그 정도로 기대하시기는 조금 이르고 아마 당분간은 이 박스권에서 벗어나기 힘든 듯한 모습을 보이다가 예상 못할 때 올라가게 되겠죠. 당분간은 지금 매도세가 끝났다라고 보시는 게 맞지, 매도세가 끝났으니까 매수세가 엄청나게 증가하겠지라는 생각은 접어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연속해서 순유출이 4일간 있었다가 마지막으로 순유입으로, 뭐 약세긴 합니다만 순유입으로 마감을 한 후 어제는 휴장이었죠. 오늘 장세 기대해 보셔도 좋을까요? 네, 아직까지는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현재 선물 ETF 장외거래에서 약 1.6% 가량의 하락갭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어제의 윗꼬리를 그대로 말아내리려는, 정확하게는 어제라기보다는 지난주죠. 지난주의 윗꼬리를 그대로 말아내리고, 오늘은 음전을 했다가 아마도 개미털기 이후에 다시 궤도로 올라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박스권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박스권 비트코인, 그거는 제 표현과 제 의견과 동일합니다. 아직 상승 남아있다. 아니면 이제 끝이다. 시즌 종료를 외치는 사람들이 꽤 있는 거 보니까 아직 끝은 아닌 것 같아요. 조금 남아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최근 3개월 동안 계속해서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죠. 박스권이라고 누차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앞으로도 한동안은 박스권이 유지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 달에도 금리 인하 없을 거고요. 동결될 것으로 추정이 되는 가운데 오늘 좋은 소식이 좀 있죠. 홍콩 HK 아시아, 그러니까 홍콩 아시아 홀딩스에서 비트코인 한 개 매입을 했는데 주가가 거의 두 배로 올랐어요. 아시다시피 홍콩발 호재가 강력합니다. 홍콩 정부에서 드디어 이민 심사 시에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 그러니까 월가에 상장되어 있는, 정확하게는 월가에 현물 ETF가 상장되어 있는 두 개 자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이민 심사 시 자산으로 인정했습니다. 최근에 혹시 이민 같은 거 준비해 보신 분 계신가요? 이민 같은 거라고 하니까 뭔가 좀 표현이 애매모호한데, 저는 지난 12월, 작년 12월 3일 이후에 이민도 물론 포함됩니다만 장기 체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것저것 알아보기도 하고 또 국내에 있는 자산을 웬만하면 해외로 옮기는 것에 대해서 추천을 드린 바도 있죠. 같은 기간 원화의 가치는 크게 떨어졌고요. 최근 2달 반 동안 달러를 비롯해서, 달러는 뭐 워낙 원래부터 우리나라 화폐보다는 강세를 보였기 때문에 달러는 그렇다 치더라도 소위 개발도상국이라고 일컫는 이 한국인들에게는 이제는 많이 만만해진 동남아 국가들의 화폐 가치보다도 훨씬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뭐 이래저래 알아본 바로는 이민 심사에서 보통 적게는 뭐 몇 천만 원부터 유럽 쪽으로 넘어가면 최소 5억 이상, 7억 원, 10억 원, 경우에 따라서는 30억 원에 이르는 자산을 예치하고 그걸 이제 이민 심사 시에 증명해야 됩니다. 그 과정에서 참 우리나라에 있는 우리의 자산을 해외로 옮기는 것이 그리 쉬운 일은 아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코인을 가지고 있는 우리로서는, 코인 투자자 입장으로서는 이보다 더 쉬울 수 없다, 뭐 이런 생각도 좀 했습니다. 근데 이제는 두 번째 현물 ETF 승인 국가인, 정확하게는 국가라고 하기는 이제는 좀 그렇지만 어찌됐든 홍콩 정부에서 이민 심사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자산으로 인정하겠다. 물론 뭐 현재 시세를 기반으로 한 인정이겠지만 앞으로 다양한 국가들에서 이러한 모습들이 보여지지 않을까. 예치라고 하는 건 보통 뭐 제가 정확히 공식적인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만은, 예를 들어서 태국 같은 경우에는 1억 원이라고 해요. 1억 원을 우리나라 돈 1억 원이면 이제 뭐 태국 자산으로는 좀 달라지겠죠. 바트화를 쓰니까. 어찌됐든 은행에 일정 기간 예치를 해야 됩니다. 이때 소위 lock-up이 되는 건 화폐죠. 법정화폐입니다. 법정화폐가 해당 국가의 중앙은행으로 흡수가 되겠죠. 유동성이. 근데 같은 과정에서 만약에 이 화폐가 아닌 비트코인이다 또는 이더리움이다 라고 한다면 마찬가지로 해당 코인, 즉 자산으로 인정되어서 일정 기간 해당 국가의 은행 또는 해당 국가의 거래소 또는 custody 또는 본인의 지갑에서 잔고증명을 통해서 일정 기간 lock-up 효과를 기대해 볼 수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아주 가슴 두근두근 거리게 하는 움직임이다. 지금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거의 뭐 역사적인 저점이라는 표현까지 나왔어요. 뭐 그 정도까지 수준은 아니지만은 역사적 저점은 조금 더 밑에 있고요. 다만 이 정도면은 역사적 저점 몇 안 되는 역사적 저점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유일무이한 역사적 저점은 아닙니다만은 이 정도 수준이면 소위 앞으로는 지금보다는 변동성이 커질 것이다. 지금보다는 해서 지금이 뭔가요? 네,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10만 달러 돌파 이후 박스권을 상당히 오랜 기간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하게는 건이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었다. 지금 피벗 포인트가 조금씩 높아져 가고 있고요. 변동성이 조금씩 커져가고 있습니다. 곧 이 지루한 박스권 장세를 끝내고 비트코인이 위쪽으로든 아래쪽으로든 변동성이 커질 것이라는 건 자명한 사실로 보이는데, 그렇다면 지금이 과연 시즌 종료인가? 여기에 관한 의문이 가장 중요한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제 생각은 아직 상승 남았다 이고요. 아직 상승이 남아있다는 증거는 차고 넘칩니다만은 여러분들은 이미 알고 계세요. 비트코인의 사이클상 아직 매도 시기까지는 한참 남아있다. 또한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이 금 대비 10%도 안 되는 수준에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제 예상키로는 이번 시장에서 적어도 금 대비 30% 수준까지는 충분히 올라가게 되지 않을까.